이슬비묵상2024.2.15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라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비난을 했는데, 이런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가족들까지 예수님을 오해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귀신의 두목인 사탄을 제압하십니다. 사탄의 무기는 우리의 죄입니다. 죄를 빌미로 우리를 통제하고 이용하고 죽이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로 죄를 없애고 사탄을 굴복시키셨습니다. 이제 사단이 우리를 속박할 근거도 힘도 없으니 승리의 확신을 품고 말씀으로 무장하여 날마다 죄를 물리치며 살아가십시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율법학자, 경건한 바리새파 사람, 심지어 예수님의 혈육도 하나님 나라 바깥에 있습니다. 율법학자는 성령을 모독하는 자라는 비난을 받았고 예수님의 가족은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교회에서 잘 출석하고 매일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일상에서 말씀대로 살지 않고서는 내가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성경을 아는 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지 않고 성경대로 사는 참 주님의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